아버지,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의 역사로 이 시간 아버지 대언의 영으로만 말씀 증거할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저희 생각과 지혜와 지식과 명철을 십자가 뒤로 감춰주시고 이 시간 성령의 대언의 영으로만 말씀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이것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 아버지께서 오늘 전하는 말씀은요, 역대하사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본문으로 스스로 낮추고 하나님께 회개 기도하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본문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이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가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고 나를 여호와 하나님을 찾게 되면 이 땅에 내린 코로나 바이러스 재앙을 멈추게 하고 새로운 새 땅을 고칠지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재앙이 왜 온 줄 모릅니다. 아, 이게 뭐 하나의 지나가는 코로나, 감기, 바이러스 관계된 거니까 뭐 이것도 사스처럼 메르스 때처럼 한 일 년, 이 년 지나가면 끝나겠지. 언제 끝나요? 오늘 하반기면 끝나요? 아, 내년이면 끝나요? 내후년에 끝나면? 절대 안 끝납니다. 스스로 낮추고 하나님께 회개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 안 끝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밤에 나타나사 음성으로 들려주잖아요.
하나님의 실제, 그냥 하나님은 그냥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실제 존재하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바로 이곳의 십자가의 제단, 바로 이 나무 십자가가 걸려있던 이곳 제단에 김포의 작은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요, 하나님께서 지금부터 성탄절, 예수님의 성탄절 전야제 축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한 일곱 살 난 꼬마를 이 카메라로 내 후배 목사가, 이강복 목사가 지금은 천국 갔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눈물이 났어요. 사랑하는 내 아들 찬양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강복 목사를 생각나게 하시더라고요. 그 친구가 토종불교 이재함 선생의 후손이었습니다. 술에 쩔어서 살고 육체의 괴롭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과 육체의 정욕, 모든 이 지구촌에 있는 이 패악한 백성들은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육체의 정욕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심판받는 거거든요. 그걸 스스로 낮추고 회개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두 눈동자처럼 우리 일거수일투족을 다 살피시고 간섭하시거든요. 지금부터 성탄절 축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일곱 살 어린 꼬마가 그 멘트를 하는 순간에 내 이강복 목사가 카메라로 촬영을 찰칵 찍었는데 한 번 더 이게 찰칵 샷다가 눌러지더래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그곳 성전에 나타나셔서 스스로 카메라 셔터를 누르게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까마득히 모르고 있다가 그 당회장 목사님께서는 지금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대동하시고 발과 불과 빛으로 임하신 천군 천사를 대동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카메라에 나타나셨습니다. 영안이 열려있지 않는 십육 년 전에 저는 그때 당시 안수집사 예수전도단 특공대장이었어요. 영안이 열려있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볼 수가 없었어요. 바로 이곳, 이 불과 빛으로 임하신 하나님의 이 형상의 모습을 그분은 불과 빛이십니다. 십육 년 전에 스스로 낮추셔, 나타나셔서 까마득히 잊어버린 채 한 이십 일 정도 지났을 때 교회 홈페이지에 올리는 과정에서 새벽 세 시경에 저를 깨우더라고요. 잠깐 내가 눈을 붙이고 잠깐 자는데 저를 깨우, 깨우더라고요. 이 이강복 목사는 한국경제신문의 마케팅 부서에서 일을 했었어요. 기자생활을 했었어요.
막 깨우는 거예요. 왜, 왜, 왜 깨워? 어, 그때 당시에 제가 이 김포의 작은 교회 사택에서 살고 있었던데 사, 교회 바로 뒤에서 거기서 교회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하나님께 연단을 받으면서 훈련을 받으면서 삼 개월 동안을 세상적인 쾌락에 즐겨서 살았던 제가 십육 년 전에 하나님을 만나서 일월 이십일경에 새벽에 저를 깨우더니 홈페이지 올리는 과정에서 이상한 발로 불과 빛으로 임하신 이 모습, 이 까만 부분이 바로 제가 이제 이것을 다시 어, 어, 변리사를 통해서 제가 팔 년 전에 저작권으로 제가 등록을 해놨습니다. 이 글씨를 다 지워버리고 여기 카메라에 나타난 이 원본 파일을 정확하게 해가지고 하나님 형상만 다시 만들겠습니다. 다시 출력해서 다시 할 거예요. 저희 방송의 글씨들을 없애버리고요. 하나님 영광만이 나타나게 할 겁니다. 바로 이 여기에 앉아있는 검은 부분은 바로 여기에 앉아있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었습니다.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인간들은 죄악에 하나님 불과 이 영광의 빛으로 임하신 하나님 불과 이 빛으로 임하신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 인간들은 흑암으로 덮이게 만들었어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말씀 오순절의 성령 기름 부음 사건 일어난 그 사건 아시죠? 사람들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하나님이 영광으로 임하실 때 바로 영적으로 봤을 때 다 흑암으로 덮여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삼 차원의 세계에서 보이지만은 사 차원의 영의 세계에서 흑암으로 덮인 그 사건이 실제적으로 나, 나타나신 거죠. 바로 이 모습을 보고서 아 이게 무엇이냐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때 이 친구는 평신도였습니다. 딱 보더니 하나님 영광의 불이시다 하더니 깜짝 놀란 거예요. 무슨 영광의 불이냐고, 이게 무슨 하나님이냐고. 무릎 꿇고 기도 한번 하자. 무릎을 딱 꿇고 기도하는데, 사랑하는 내 아들들아, 내가 이 세상에 나타남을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에게 내가 나타남을 증거하라. 그 음성을 주시는 거예요. 소스라치게 놀라고 깜짝 놀라서 그 이튿날 담임 목사님한테 가서 노트북을 켜놓고 이 사진을 딱 보여드리니까 네, 하나님 맞습니다. 홍기동 안수 집사님, 제가 선포했었죠. 바로 십이월 이십사일 날 성탄절 축하 예배 드린 날 예배 순간에 제가 말씀을 선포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지금 천군 천사 대동하사 지금 이곳 성전에 임하셨습니다. 제가 바로 이 하나님의 영광의 불과 빛을 보았습니다. 똑같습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아멘.
어마어마한 엄청난 사건이에요.
수많은 사람들한테 뭐 신비주의 빠지지 마라 뭐 엄청난 핍박을 많이 받았어요. 지금의 십육 년이 지난 오늘날에 방송을 통해서, 전세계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바로 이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에 영원하게 동일하게 역사하시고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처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올 자가 없느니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처럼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다만 하늘에 계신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니라. 하, 다만 다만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니라. 행하는 자가 뭡니까? 하나님 말씀과 규례를 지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삶입니다. 이것을 모르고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육체의 정욕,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혈기내고 분노내고 욕하고 화내고 물질의 욕심 탐심을 내서 살아가는 자들, 천국 절대 못 갑니다.
아멘. 주여.
천국은 좁은 문이라는 사실이죠. 부자가 천국 들어가기가 얼마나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는 성경 말씀이 근거하듯이, 오늘 전 세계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이 지구촌 작은 별 아래 사는 하나님께서 영광받기 위해서 찬양받기 위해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잖아요. 여섯째 날에요. 전 세계 인구가 약 칠십칠억 명입니다. 오늘 사월 십오일 영 시 기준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재앙, 이 역병 전염병을 하나님께서 보내셨어요. 이 역병 전염병이 이 지구촌을 강타하면서 대한민국의 오늘 영 시 기준으로 십일만 이천백십칠 명이 확진 환자가 발생이 됐고요. 격리된 사람이 지금 십만 이천오백십삼 명, 격리 해제된 사람이 사망자가 천칠백팔십팔 명이나 나왔어요. 작은 숫자는 결코 아닙니다. 검사 진행하는 사람이 지금 칠만 이백이십일 명. 우리 지금 김주환 우리 목사님께서 잠시 병원에서 잠시 일을 관리자로 일을 잠깐 보고 계시는데요. 천칠백팔십팔 명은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니에요. 대만은, 대만은 일찍이 이천십구 년도 유월달 칠월달에 발생했던 중국에 있는 우한시성, 우한시에서 발생했던 이 코로나 바이러스 대재앙이 대만이란 나라는 이미 이천십구 년도부터 팔월, 구월, 십월부터 대만 정부에 들어오는 나라의 입국자를, 중국인 입국자를 다 차단하고 거부했었어요. 근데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방역을 중국인 입국자를 거부하지 않고 오히려 대한민국의 경제발전에 기여한다는 그 더 큰 이득이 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입국자를 거부하지 않은 그 결론이 오늘날에 천칠백팔십팔 명을 죽게 만든 거예요. 지금.
주여.
대통령과 유정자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당 야당 국회의원 삼백 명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국민을 마스크만 쓰고 다니면 방역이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공기 중에 바이러스, 눈에도 바이러스 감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손소독 잘해야 되고요. 사회적 거리두기 다 하고 코로나 방역에 대한 정부의 방역 지침을 잘 지켜야지만 됩니다. 마스크만 쓰고 다닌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손소독, 손 수시로 소독하고 손 자주 씻어야 되고요. 사회적 거리두기 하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나갈 때 사실은 안경도 쓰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아멘.
밖에 나갈 때 외출할 때는요.
아멘.
안경 안 쓰고 다니잖아요. 그렇죠?
예.
바이러스에 대해 감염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아멘.
물론 믿는 자들에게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믿는 자들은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내가 네가 내 이름으로 네가 내 이름으로 기도할 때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나으리란 주님의 말씀처럼요. 우리는 하나님께 회개 기도해야지만 됩니다. 그래야 이 재앙이 멈춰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 심판받습니다. 지금 어, 전 세계적으로 칠십오억, 칠십칠억 인구 중에서 놀라지 마십시오. 오늘 사월 십일 영 시 기준입니다. 일억 삼천팔백팔십칠만 팔천사백삼십구 명이 확진 환자가 발생이 됐고요. 사망자가 전 세계적으로 이백구십팔만 육천오백삼십 명이에요. 어제보다 또 많이 죽었어요. 이백구십팔만 육천오백삼십 명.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지금. 그런데 너무 이상한 것이요. 인간의 생사화복을 하나님이 주관하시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 역병 전염병도 하나님이 보내셨어요. 소돔과 고모라 성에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심판받은 것처럼.
주여.
근친상간을 하고 어? 항문성교를 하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위반하는 동성애자들, 에이즈들,
주여.
성폭력을 하고 성추행을 하고 성간음을 하는 이 패악한 백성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노아에게 뭐라고 명령했습니까? 이천 년 전에 노아 시대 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나타나셔서 노아야, 깊은 산중에 들어가서 방주를 지어라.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을 때 많은 사람들이 미쳤다, 또라이다, 어? 무슨 무슨 비가 와가지고 뭘 하나님 심판한다 그래.
무려 백이십 년 동안이나 어마어마한 하나님 대한 순종에 하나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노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 백이십 년 동안 묵묵히 길이 삼백 규빗 백삼십오 미터, 높이 삼십 규빗 십이 점 오 미터 약, 넓이 오십 규빗 십오 미터, 삼 층 높아의 노아의 방주를 백이십 년간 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노아의 가족 여덟 식구만 살리시잖아요.
아멘. 아멘.
사십 일간의 장대와 같은 폭우를 쏟아져 내리면서 이 지구촌을 완전히 물로 다 쓸어버리지 않습니까?
아멘.
동물들, 암수, 한쌍 동물들 다 노아의 방주 들이게 해서 노아의 가족 여덟 식구만 살리고 이 근친상간하는 시-, 어? 세상적인 쾌력과 섹스와 성욕이 세상적인 쾌력에 빠져있는 백성들 회개치 않기 때문에 물로 다 심판해버린.
아멘.
코로나 바이러스 재앙 칠십칠억이 이 지구촌 작은 별나라에 하나님께서 코로나 바이러스 재앙으로 인해서 약 삼백만 명을 죽여버려요 지금. 회개하지 않으면요 스스로 낮추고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육체 정욕 다 낮추시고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 이 지구촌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보호하고 살릴 수가 있어요. 재림 예수 예수 그리스도 심판 오시는 그날까지, 그날이 얼마 멀지 않았어요. 그날과 그 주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만 아시기 때문에
아멘.
정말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세계 선교 복지신문방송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세계 중국 선교방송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다 같이 정말 스스로 낮추고 회개하며 대한민국 모든 백성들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모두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셔서 회개 기도하는 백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야 내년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주의 종을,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주의 종을 대통령으로 만드셔서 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대한민국을 지켜나가면서 하나님이 재림에서 심판 오시는 그날까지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선교사님을 파송하는 국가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대한민국의 초강대국으로 국가 안위와 경제발전의 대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백성들이 반드시 되어야 합니다.
네. 아멘.
예수 그리스도 교회, 기독교 교회는 종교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체험적 신앙이에요. 종교가 아닙니다. 인간들이 만든 수만 개의 종교가 이 지구촌에 있습니다만 신이 만든 종교는 예수 그리스도 단 한 분.
체험적 신앙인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 복음과 생명의 말씀을 꼭 받아들이셔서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셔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이 땅의 삶이 천국 생활이 되시면서 신명기 일 장 십일 절 말씀 천배 축복을 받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스스로 낮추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개 기도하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주님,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대한민국 시청자 모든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반드시 하나님은 살아있는 종교가 아닌 살아있는 하나님의 실제 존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낱낱이 증거할 수 있는, 제가 바로 십육 년 전에 하나님께서 역사에서 전도하였던 토종비결 이재현 선생의 우상을 섬겼던 그 조상 내려오는 그 악한 귀신을 지금 물리쳐 주시고 파쇄시켜 주셔서 이강국 목사를 아버지께서 저 천국의 천국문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아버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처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더불어 먹고 그도 나를 위하여 더불어 먹으리 주님의 말씀처럼 대한민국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도록, 그래야 대한민국 국가를 주님 보호하고 살릴 수 있도록 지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내년에는 이 대한민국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날은 바로 대통령 선거에서 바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의 종을 대통령으로 최고의 지도자로 세워주셔서 이 나라로 아버지 예수한국 복음통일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정부가 주도하는 평화통일이 이루어져 저 북녘 땅에서 신음하고 고통받고 있는 이천삼백만 명 동포들을 구원하여 주셔서 주님의 역사에 주셨길 간절히 바라고 원하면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